오믈렛 수련기 이십 일 차. 제가 며칠 전 오사카를 다녀왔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계란말이를 먹기 위해서였습니다. 계란말이도 정말 이쁘고 정갈하게 한 상이 나오더라고요. 여기 위치는 댓글에 써놓을 테니 오사카 가시는 분들은 한 번쯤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허락을 받고 주방에서 계란말이를 만드시는 모습을 촬영할 수 있었는데요. 역시나 엄청난 고수셨습니다. 이게 진짜 쉬워 보이지만 정말 어려운 건데 너무 손쉽게 금방금방 완성하시더라고요. 역시나 찐 고수집은 달랐습니다. 저도 저거 진짜 만들어보고 싶어서 계란말이용 팬을 사러 왔습니다. 한국에선 이런 사이즈 찾기가 쉽진 않더라고요. 원조 계란말이 보고 왔으니까 저도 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하지만 역시나 쉽지가 않습니다. 이제 팬 크기는 적절한 것 같은데 역시나 스킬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어찌어찌 흉내는 낼 수 있나 싶을 때 그때 또 망칩니다. 그래도 시도는 끝까지 해봐야 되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계란물 부어주고요. 노른자 얹어서 모양을 한번 잡아봅니다. 아하, 하지만 정말 쉽지가 않네요. 꽤 많은 시도를 해봤지만 다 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. 계란말이 진짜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 답답하게 해서 죄송합니다. 저희 고양이 보시고 노여움 푸시고 답답하시겠지만 원조집도 갔다 왔으니까 몇 번만 더 연습해보겠습니다.